아내 스스로 나 지금 너무 힘들고 견딜 수 없어서 그런 표현들을 한다라는 걸 아셔야 되고, 이거 남편분 때문에, 남편의 외도 때문에 발생한 문제잖아요. 그러면 가서 아무리 힘들어도 안아주셔야죠. 남편들 같은 경우에는 아내들이 분노를 하고 화를 내고 이러다 보면은 너무 무서우니까 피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또 자기가 다가가면 아내가 더 발광을 하겠지 이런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이거 굉장히 잘못된 행동이에요. 아내 스스로 나 지금 너무 힘들고 견딜 수 없어서 그런 표현들을 한다라는 걸 아셔야 되고, 그렇게 견딜 수 없는 지경이 된 거는 결국은 남편의 외도 때문에 일어난 일이잖아요. 남편분은 그런 아내를 그냥 가만히 두시는 거랑 방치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무섭고 두려워도 다가가서 안아주셔야죠. 발광하고 또 발광하고 또 안아주시고 계속 이거 반복을 하시면서 정말 미안해, 그만해, 너 힘들지 라고 도닥 버려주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아이가 길 가다가 넘어져서 피를 철철 흘리고 있는데 그냥 바라만 보고 계실 겁니까? 아내는 그것보다 더 지금 심각한 상황인데 이거 남편분 때문에, 남편의 외도 때문에 발생한 문제잖아요. 그러면 가서 아무리 힘들어도 안아주셔야죠. 못하게 해야죠. 얼마나 힘들면 그래요. 지금 아내분한테 필요한 거는 남편분밖에 없어요. 위로해줄 사람 다른 어느 무엇으로도 위로되지 않아요. 물론 이런 것들이 몇 년씩 반복된다고 하면 문제가 있겠지만 지금은 그렇게 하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무섭다고 두렵다고 조금 있으면 괜찮아질 거라고 혼자 생각하시고 그냥 두시지 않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면 이 사람이 분노가 사라지겠지, 시간이 지나면 좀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시간이 흐르기를 바래요. 그래서 남편들 나름대로 외식도 하고 뭐 별거 별거 다 해주잖아요. 비위도 맞추고 생전 안 해주던 집안일도 좀 도와주고. 그런다고 분노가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분노는 일정 기간 동안 상담을 지속한다 하시더라도 처음에 몇 주간은 이게 반복이 돼요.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고 이제 분노하지 마라, 지금부터 멈춰라 라고 한다고 이게 멈춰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내들이 분노하는 것들, 이런 것도 굉장히 문제이지만 남편분이 아내의 분노를 어떻게 대응하는지도 되게 중요하고, 분노를 하면서 질문을 하잖아요. 질문에 남편들이 성의 없이 대답하는 거, 아니면 남편 입장에서 남편 생각을 대답하는 거를 아내가 들으면 거기서 또다시 뒤집어질 수밖에 없어요. 남편 같은 경우에는 난 지금 뭐 외도 다 끝냈는데 내가 뭐가 문제인가, 난 다른 일에 몰입해도 되고 외도 이제 안 할 건데, 그건 남편 생각인 거지 아내 생각이 아니라는 거죠. 아내는 분노하면서 남편한테 질문하는 하나하나 남편의 답변을 들으면서 이 사람이 지금 아, 좀 생각이 바뀌었구나, 이 사람이 마음이 달라졌구나 이러면서 편해질 수 있어야 되는데 전혀 편안함을 줄 수 없는 대답들을 하고 있다는 거죠. 어느 정도 조율이 필요한 거잖아요. 남편은 왜 남편 입장에서 이걸 그냥 바라만 보고 있는지, 남편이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왜 해야 되는지 가장 중요한 건. 아내도 또 분노를 하면 할수록 결과적으로는 나만 망가진다는 거를 아셔야죠. 이거는 이혼하고 같이 살고 하고를 떠나서 문제예요. 꼭 같이 살려고 이 상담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걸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외도로 무너진 마음 정말 회복될 수 있을까요? 그 질문에 진심으로 답하는 책. 상처 너머 우리가 되찾을 것들.
상담 예약 또는 상담 문의를 희망하시는 분은 아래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